아니, 애기같이 저기에서 머물리고 안 따라가니까. 여기도 있네. <laughs> 저기. 네, 전부 머물러서 보는 거예요. 네, 어린이 박물관이 있네, 여기. 어린이 박물관 있는데 따라서 또 여기 들어갑니다. 네, 여기는 푸드코트예요. 푸드코트. 금강산 구경도 식후경이라고. 여기는 완전히 어린이 박물관이 있는 곳입니다. 어린이 박물관. 네. 어린이 박물관에 왔습니다. 집 맡겨놓는 곳이 많이 있네요. 어린이 박물관. 이렇게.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 오세요? 오늘 낮에.
안녕하세요. 네.
없어와갖고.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네, 친동생, 막내 넷째 동생이에요. 수고하십니다. 특별히 저는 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10,000시간을, 15,000시간을 이렇게 하고 애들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아. 어린이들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애들 노는 것을 보고 이제 봉사자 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특별한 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자원봉사실이네요. 여기서 다 볼 수 있네.
여기가 우리 봉사실.
네. 지금 아무도 없는데, 언니가 있는 봉사실입니다.
여기가 오늘 봉사실.
네, 아이고 수고하셨네요. 어디 떡 한번 구경해보자.
뭘 구경해?
아니, 얼마나 맛있게 보여.
아니 저기
아니, 위에만 잠깐만.
공시
봐봐. 이런 떡을 같은 동료들한테 이야기 이렇게 해주려고. 아유, 귀여워라.
여기 두 사람 또 일한 아줌마 거.
두 사람. 또 나도 일단 아줌마 거, 일한 아줌마까지 세상에.
응, 응.
우와, 맛있겠다. 언니.
나는 없어 먹을 게.
고맙습니다. 먹을 게 없으면 안 돼. 이따가 나하고 송편 먹어. 나한테 사준 송편.